안녕하셨어요, 여러분. 어, 제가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저희 EPIC Academics가 한국의 컨설팅으로 한국 지사를 오픈하면서 중간에 좀 시간을 내서 한두 개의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는데요. 어떻게 하다 보니 시간을 좀 내기가 힘들어졌어요. 어, 요즘 미국 대학 입시 수시 결과가 거의 나왔고 정시 regular deadline을 하루 이틀 남겨둔 상황에 어, 여러분께 share해 드려야 할 토픽들이 많아서 앞으로 더 종종 여러분들께 도움되고 관심 있는 부분으로 잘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아, 그리고 제가 엄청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요. 어, 저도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몰랐었는데요. 저희 채널에 많은 분들이 댓글도 남겨주시고 직접 저희 시카고 지점으로 상담 문의도 해주시고요. 어, 유튜브라는 자체가 정말 파급력이 크다고 느끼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각양각국에 계시는 자녀를 둔 한국 부모님들이 제가 이 채널을 한국말로 하다 보니까요. 어, 미국 전 지역을 넘어서 even 싱가포르, 호주, 중국에 계시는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많은 학생들이 저희 프로그램에 등록을 하는 일이 생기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신기하고요. 앞으로 정말 더 열심히 해서 찾아뵈야겠다는 뭔가의 책임감 같은 게 생기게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보통 요즘 시기에 부모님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게 올해의 수시 ED 결과와 regular application을 마무리하면서 regular application의 방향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시죠. 그래도 저희랑 함께 해온 올해 저희 Epic Academics의 학생들 이번 수시 결과도 하버드 또 나왔고요. 유펜도 또 나왔고요. University of Chicago, Northwestern, 콜롬비아도 또 나와서 이렇게 막 좋은 소식을 전해 듣고 있어서요. 저는 너무 일하면서 이런 순간이 가장 뿌듯하고 가슴 뭉클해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즘 주변 친구분들, 자녀분들 중에 수시 넣고 defer되거나 떨어지거나 하는 거 보시고 낙관하시는 분들, 정시 어떻게든 잘해서 보내보려고 식은땀 흘리며 준비하시는 거 보시고 계시죠? 지금 현재 십 학년, 십일 학년 자녀분들 둔 분들은 내년에 또는 어, 내후년 입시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코로나로 인해서 SAT, 에이씨티가 optional로 바뀌면서 미국 대학 입시가 더 예상하기 힘들고 어려워진 상황에 앞으로 에스에이티도 디지털로 바뀌고 뭔가 자꾸 어려워지는 것 같으니 많이들 걱정들 하고 계세요. 자, 그래서 준비했어요. 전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학 원서 그리고 입시 자체에 들어가는 것들 중에 어, 지피에이, SAT, ACT, Extra curricular activities 이런 큰 테두리는 다 알고 계신데요. 공부 잘해서 top school에 apply 하는 아이들은 결국엔 힘들고 힘들어도 지피에이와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는 거의 만점대를 만들어 놓죠.
그럼 결국은 extra curricular activity로 대학을 가게 되는 거예요. 이 이이가 무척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너무 간과해버리고 그냥 아무거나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학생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아니면 여기저기서 컨설팅을 받아서 너무 대회나 논문 뭐 이런 정형화된 extra curricular activity에만 치중돼서 입시를 준비해야 한다고 보는 학부모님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은 어, 컨설팅을 받는 것 자체도 필요 없는데 다 비즈니스 한다고 시니컬하게 받아들여서 이 extra curricular activity들을 준비하는 거에 대한 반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아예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저희한테 학생이 왔을 때 여러 가지 상황으로 오게 되는데요. 점수가 천오백 점 이상이 나오고 지피에이도 완벽한데 대신 너무 늦게 십일 학년 때 오게 됐을 때 extra curricular activity가 없으면 top school에 어, 대학에 합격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럼 어, 거기서 얼마나 준비해서 저희가 어떻게 만들어주냐에 따라 좋은 대학에 그래도 갈 수 있는 학생이 있고요. 아니면 extra curricular activity가 너무 한 게 없어서 게다가 너무 늦게 와서 top school 지원 자격이 안 되는 학생들도 보게 돼요. 물론 그 아래 레벨에 갈 수 있는 학교들을 찾아서 지원을 하고 또 거기에 맞게 이이를 준비시켜서 보내야 하지만요. 어, 그만큼 이이는 대학 원서의 핵심이라는 거죠. 상위 거의 일 퍼센트 지피에이와 에스에이티를 가지고 있는 학생 중에 activity를 안 한 학생들은 거의 없지만 academic 실력에 비해 너무 activity를 준비 안 한 학생들을 너무 많이 봐요. 어, 너무 늦게 오면 갑자기 대학 가기 전에 프로파일링이 힘들어지니까요. 적어도 십 학년 때부터는 준비했던 activity가 들어가야 하고요. 어, 구 학년 때부터 제대로 plan해서 high school을 전학년을 골고루 경험들을 갖고 있는 게 가장 좋죠. 아, 그러면 그 구 학년 때부터 시작을 하려면요. 칠, 팔 학년 때부터 방향을 잡아주기 시작해야 돼요. 근데 가장 핵심적인 extra curricular activity는 그리고 정말 top school에 가기 위해서는 이 extra curricular activity를 나에게 꼭 맞는, 내가 하고 싶은, 내가 잘하는, 내가 독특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내가 관심 있는 잘하는 부분에 포커스를 두다 보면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학생의 관심사, 학생이 잘하는 부분을 끌어내주고 그 부분을 support하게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해요. 남들이 이래서 하버드 갔대, 그래서 나도 그거랑 같은 거 해야지 하거나 어, 내가 아는 선배는 나보다 점수가 낮은데 top school 들어갔대, 그러는 걸 보고 입시를 준비하시면 안 돼요. 나한테 포커스해서 나만의 경쟁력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그 경쟁력은 나의 최대 관심사에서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저희한테 학생들이 오면 그 부분에 집중해서 아이의 프로파일링을 하는데요. 어느 정도의 틀 안에서 대학 입시가 이루어지지만요. 어, 저희같이 오랫동안 교육 컨설팅을 하신 분들은 어, 매년 달라지는 입시 흐름도 보면서 학생의 특이성을 잡아서 학생들을 관리해서 매년 아이비 입학생들을 배출하고 있어요. 오늘의 키포인트는 대학을 가기 위해서 필요한 Extra Curricular Activity에 자세한 어떤 종목을 얘기하기보단 왜 extracurricular activity가 대학에서 중요하게 보게 되고 왜 그걸로 인해서 대학 입시가 어느 정도 결정된다고 보이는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가장 핵심 사항은 학생의 창의성과 독특성을 어, 학생의 본인의 관심사에 맞게 관리하고 준비해야 한다는 데 있어요. 다른 사람이 했으니까 하는 게 아닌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관심 있어서 나의 경험을 쌓고 그 이상의 것이 만들어지는 거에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이가 어떻게 extracurricular activity를 준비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우리 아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때 우리 아이는 무엇을 하기를 좋아하고 무엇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고민해 보시고 어, 로보트처럼 틀에 갇힌 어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하고 똑같이 하지 않고 미래를 어떻게 같이 고민하고 설계하면 좋은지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Extra curricular activity가 왜 필요한지를 크게 보고 말씀드렸다면 어, 다음 영상에서는 어떻게 학생의 관심사와 연결되는 activity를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